네, 신현리 명문세가에 자리 잡고 있는 지금 한 세대 남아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곤 과장입니다.
여기도 명문세가로 들어가요? 아닐 텐데?
옆 동네.
바로 옆에.
네, 바로 옆에.
네. 명문세가는 아닐 거예요. 네.
네.
입구가 완전 틀려요. 네. 들어오시는 길은 평평하게 올라오시다가 여기 단지 입구에서만 50m?
네.
30m? 네. 언덕 경사 좀 있고요. 도시가스, 직관, 상수도 다 되죠?
다 되죠.
벙커 주차장으로 2대, 6m는 돼 보이는데요. 그쵸?
6m는 될 것 같아요.
그럼 2대 다 여유있게 타고 내리고 할 수 있어요.
네.
6m.
네. 도로 끝집이죠?
돌려서 나갈 수 있죠?
나가실 수 있어요.
저기서 돌리시면 되잖아요. 그쵸?
들어오실 때 아예 저쪽 끝에까지 갔다가 들어오시면, 후진으로 들어오시면.
후진으로. 끝집들이 회차가 안 되는 데가 몇 군데 있어요.
네.
네. 리모컨.
네.
이건 이제 차에 갖고 다니시면 돼요.
그렇죠.
2개 있을 거예요.
하나는 여분 더 있을 거예요.
네. 주차장 층고가 엄청 높네요.
엄청 높아요.
캠핑카도 들어오겠다. <clears throat> 3m 53.
근데 캠핑카 들어오시려면 셔터는 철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높은 거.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입구가
캠핑카 높이가 2m 40, 50 되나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뭐 기종마다 틀리겠죠?
네.
네. 2m 67.
2m 67.
네. 그 이하 캠핑카들은 들어와요.
네.
네. 여기 이제 창고 하나 더 있고 2층으로.
저는 이 창고를 2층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네.
층고가 높아서.
네, 위에 어차피 쌓기는 그렇잖아요.
네. 그쵸.
이렇게 해서 벙커에서도 들어오실 수 있고 메인 출입구도 있고요.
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완전 코너집이네요. 그쵸?
네.
화단. 요새 이렇게 많이 해요. 그쵸?
네.
대나무도 심어져 있고. CCTV 4대 돼 있죠?
네. 아, 전 끝집이 좋아요. 끝집 매니아.
끝돌이. <laughs> 네.
네, 끝돌이. <laughs>
1m 80 폭에 양쪽으로 4개씩, 아, 5개씩 10칸.
5개씩. 신발장 엄청 많죠?
네. 다 도장 가구 사용해 주셨고.
네.
딴 거 없겠죠? 비밀의 공간 뭐 이런 거?
그건 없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다시 봐도 예뻐요, 여기는.
여기 본 적 없잖아요. 본 적 있어요?
저? 봤죠?
옆집을 봤겠죠?
여기를 봤죠.
아, 여기도 봤어요?
네, 마당이 되게 프라이빗합니다.
전 여기는 처음 건너서만 봤죠.
네.
네, 마감이 안 돼 있어서. 이렇게 통슬라이딩.
크죠? 묵직하게.
착, 오케이.
저는 현장 출동팀이라 <laughs> 네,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일괄소등.
네.
네. 바닥 원목마루 크게 깔려있죠?
광폭이죠?
네, 광폭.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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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무늬목.
네.
그쵸? 얘가 바닥이 몇 평이었어요?
바닥이요?
기억나요?
기억이 안 나요.
거의 30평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그렇죠. 한 27평, 28평 될 것 같아요.
5m 10에 4m 82.
네, 거실이 엄청 넓어요.
네. 에어컨, 실링팬, 요거 하나만 틀어놔도 시원해요.
그렇죠.
오, 르그랑 스위치 다 줄 맞춰 있죠?
네.
쟤도 줄 맞춰 있고, 알코올 난로.
네.
요거 알코올 값이 비싸서 잘 안 떼신대요. <laughs> 네.
그렇죠. 이게, 아, 근데 이런 집 사실 정도면 뭐.
아, 그런가요?
그렇죠.
겨울에 한 번씩 불멍하고 싶으실 때 그때만 쓰시면 되고, 아니면 손님 오실 때.
네. 손님 오셨을 때.
<laughs> 네. 홈아이오티 되는 월 패드 설치 잘 돼 있고요.
네.
스위치 이쁘죠?
귀여워요. 1구짜리? 근데 여기가 장점이 이 진짜 프라이빗한 거.
프라이빗?
네.
아무도 볼 사람이 없네요.
볼 사람이 없어요.
<laughs> 네. 주방 공간?
네.
터치? 어우. 응? 올라오다 말아요?
한 번 더 누르셔야 될 거예요.
한 번만 누르면 여기 뒤에 USB 2구 있거든요.
네.
저거 쓰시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콘센트가 나오겠죠?
네.
하나. 네. 이거 무선 충전도 되는 거예요.
네.
프리미엄 상판, 천연 세라믹.
세라믹으로.
네. 켜주셨고, 엘리카.
엘리카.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에요. 4구죠? 하나, 둘, 셋, 네 개.
셋, 네. 네.
Made in Italy. 제트 엔진 같아요.
그쵸.
<laughs> 네.
항공기, 뭐, 네.
네. 이쪽으로는 식탁 자리.
식탁 자리도 되게 넓게 빼주셨어요.
여기 일로도 나갈 수 있고, 일로도 나갈 수 있고, 거실에서도 나갈 수 있고.
그쵸? 포치 공간도 있어서, 여기서 비 오는 날 전 같은 거 붙여 드셔도 좋아요.
그쵸. 비 안 맞죠?
네.
마당이 옆에 집보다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딱 정사각.
앞으로 돼 있어서.
네. 딱 정사각 같아요. 그쵸?
네.
네. 저 끝에 이제 부동수전 들어가 있고, 자작나무.
자작나무.
좀 나가봐야 되겠다. <laughs> 네.
너무 좋죠. 네.
신발 여기 있네요.
자, 한번 나가볼게요.
전망이 안 나올 것 같잖아요. 의외로 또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바람이.
이쪽으로 이게 전원주택 마을 전망이 딱 나오는데요.
그렇죠. 다 전원주택이에요.
산하고 하늘하고. 네. 이 정도 마당은 관리하실 수 있겠죠?
이 정도 하셔야죠.
네.
여기 전원주택, 단독주택 생각하시면서 이거 관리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물 뿌리는 거 <laughs> 재밌더라고요.
요즘에 빠졌죠, 물 뿌리는 거에.
네. 네. 이렇게 한 번씩 주셔야 돼요. <laughs> 네.
근데 잔디는 솔직히 안 줘도 잘 자라더라고요.
잔디?
예.
잔디는 <laughs> 그쵸?
아, 진짜 잔디가 한번 이제 방치해 두면은 답이 없습니다. 관리는 해주셔야 돼요, 꾸준한.
요 정도는 뭐 너무 더울 때 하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해 다 넘어갔을 때 그때 하셔야 돼요.
그렇죠. 막 해, 막 땡, 막 하늘 위에 있는데 하시면은 다 말라 죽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말라 죽, 둘 다 말라 죽어.
둘 다, 둘 다. 둘 다. 네.
네. 작년에 한번 저는 경험했어요.
네.
근데 요거 절반만 한 거 자르는데도 힘들더라고요. 한 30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초보라서 이제 익숙해지시면 뭐 곧잘 하시겠죠?
뭐 필요하시면은 뭐 업체도 많으니까. 네.
대원 과장님은 예전에 200평도 관리하셨잖아요.
아, 진짜 하다 하다 도저히 안 돼갖고 불데크로 싹 깔았습니다.
네. 조명 이쁜 거 해주셨고, 이게 다 팬트리였어요. 세 칸 다, 그쵸?
네, 팬트리.
쭈루룩.
다 다르죠, 컨셉이.
네. 얘는 칸마이가 원목, 얘는 유리, 플라스틱. 네. 얘도 속 나오죠?
여기도 똑같은 거죠, 가운데 칸이랑.
네. 네. 식기세척기, 비스포크.
네.
네. 쭉 설치되어 있고, 그로에 수전.
그로에.
네. 이쁘죠?
독일이죠, 그로에가.
네네. 레지녹스 사각 싱크볼. 환기창 잘 돼 있고, 콘센트. 아, 얘는 칸스톤이었네요. 네, 12T짜리.
칸스톤이네요, 여기는. 네.
네.
12, 15T.
그래요?
15T예요. 두꺼워요. 얘가 12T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알겠어요. <laughs> 네. 아, 얘가 좀 더 두껍네.
네네, 맞습니다.
네. 하고 이쪽에 광파 오븐 설치 잘 돼 있고요. 얘가 세 개가 참 친절하게 써져 있네요.
그렇죠.
냉장, 냉동, 김치까지. 그리고 밑으로 다 공기구멍 있는 거예요. 네.
네, 숨구멍이 있어요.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네. 여기는 밥통 넣으시면 되시고, 안쪽에 콘센트 2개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쪽에서 조리를 하다 보니까 냉장고 열리는 방향이 좌측으로 열리는 거죠.
이렇게 열리면 못 써요. <laughs> 네.
아, 지지예요.
네. 바로 옆에 다용도실.
중문이랑 같은 거죠?
네, 컨셉 딱 맞췄죠?
넓어요.
기역자로 2구 가스레인지, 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 세탁실이 위에 있었죠, 이 집은?
세탁실,
그쵸? 위에 있었죠?
위에 있었죠.
네네.
그렇죠.
그럼 여기는 그 추가 냉장고 하나 넣으시면 되고, 네.
집에 갖고 오시면 되죠.
보일러?
보일러.
네, 보일러.
그렇죠. 보일러.
네.
귀뚜라미. 응?
환기창 크게 있어요.
크게 있어요. 여기도 노랑 스위치.
벽면은 지금 다 도장이에요.
네, 도장 마감입니다.
천정까지.
여기는 하부랑 상부랑 다 마이너스 몰딩이죠.
요새 뭐 빌라도 마이너스 몰딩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퀄리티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냥 집 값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옵션하고 자재랑 그런 것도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뭐 옛날보다 뭐 집값 뭐 비싸졌네 그러셔도 다 그만큼 올라갑니다.
그 1층에 공용욕실. 네.
그거 같은데요, 레진?
네.
그죠?
은근 비싸더라고요.
비쌌어요. 도장형 거울.
샤워 공간도 여유 있죠? 부스로, 환기창, 블랙 타일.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white and black이네요.
블랙이 고급스럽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1층에 방.
1층에 침실 공간.
여기는 부모님 쓰셔도 되겠다.
넓죠.
그쵸? 붙박이장이나 침대. 3m 18.
그래서 다 개별 난방 가능하시고,
여기는 3m 33.
원래 낮에는 여기까지 햇빛이 들어옵니다. 네, 지금 해가 넘어갔어요.
아, 그쵸? 남향이잖아요.
네, 남향이에요. 거실창 기준으로. 입구도, 현관 입구도 남향이죠. 대문.
나스 원목 프리미엄 마루로 계단을 시공하셨대요. 네.
네, 아, 그렇다고 합니다.
나스. 나사는 아는데 나스는 모르겠네. <laughs> 네.
네. 전 사스는 아는데 나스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이런 데 앉아서 뭐 독서하셔도 되시고 패드 하셔도 되시고.
그렇죠.
네.
김 팀장님이 이런 자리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앉아서 하시는 거.
거기 라인 조명을 이렇게 계단 풋등으로 쭉 연결해 주셨어요.
쭉 지금 연결되어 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층마다 저기 일괄소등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있다. 층에는
다 켜지죠?
네. 쭉 들어오셔서 이것도 열려요.
네.
네.
야, 안방에서 보이는 전망.
안방 70 공간
남향이에요, 여기가.
4m 10 보시면 되시고, 이쪽으로는 4m 40. 테라스 있어요?
테라스 있죠.
네, 양쪽으로 벽체가 있어서 위에만 살짝 덮으면은 비는 안 맞겠어요?
네네. 아니면 어닝 하셔도 되고.
네.
침대 딱 여기 가운데 놓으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그쵸?
그렇죠. 침대 헤드 부분. 그리고 천장에는 다 매립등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USB도 있네요. USB에 콘센트 하나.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스위치가 블랙으로
아, 이건 외부등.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개.
네.
아, 그리고 드레스룸.
사모님들이 좋아하는 드레스룸.
네.
이 정도는 돼야죠. <laughs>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죠.
여기 분양가가 13억 7천.
네네.
네.
여기에 5벌짜리 스타일러.
스타일러?
전신 거울 필요 없어요.
그러네요.
자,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LED가 들어가 있는 붙박이장이 쭉 연결되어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 자개등과 밑에는 이제 액세서리장, 4단 서랍장이 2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장도 있네요.
오픈장도 있어요.
네.
아, 수납 이 정도면 되죠, 이제. 여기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많으신 분들은 여기도 부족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집에는 또 그거를 또,
그쵸. 여기가 수납이 엄청 잘 됐었어요.
네.
네. 안방 욕실.
이렇게 해서 테이블식으로 하부장하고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이 그때 이뻤죠. 이렇게 이쁜 조명하고 환기창 쪽으로 욕조, 이렇게 욕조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칸 띄움 시공을 해놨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매립배관, 벽배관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이렇게 해서 변기 자리까지 폭도 넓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세탄바스 알아요? 세탄바스?
응?
세탄바스?
세탄바스? 메이커인가봐요?
그 욕실 용품계 이제 뭐 명품.
아, 욕실계 루이비통?
네. 그렇죠.
그렇죠.
검색해보면 금액 상당해요. 네.
자, 그리고 다시 나가셔서 이제 2층 복도 공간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 때문에 수납 많다고 하신 거죠?
그렇죠.
네.
보시면 수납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이거면 이제 하고 남죠.
네.
네.
그래서 여기에 한 칸짜리 또 장이 있어요. 옷 거는 거 좋아하시면은 이 칸 빼서 중간중간에 옷봉 놓으신 다음에 옷을 이렇게 행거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행거로? 네. 명품 가방 하나씩 넣어도 되겠다, 그쵸?
아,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네. <laughs>
하나에 200만 원씩만 잡아도 한 줄에 1200만 원?
200만 원? 가방 안에 뭐 1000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던데요?
저는 못 봤습니다, 아직.
저도 실제로 보진 못했어요.
제 눈으로 보지 않은 건 믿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유튜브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고 이렇게 슬라이딩 포켓.
오, 가벼워 보이는데요?
부드러운데요? 여기도 수납이잖아요. 하나, 둘, 세 칸 있고 세탁기 건조기 그냥 나란히 놓으시면 돼요.
그렇죠. 나란히 놓으시고 세대, 애기 세탁기까지.
애기 세탁기까지. 딴 데 현장에서 이제 단 한 40cm 정도 올려서 그 위에다 올려놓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렇죠. 밑에 서랍장에서 세제라든지.
그럼, 또 높이도 이제 딱 맞고 허리 안 숙여도 되잖아요.
요즘에는 세탁할 때도 세제만 필요한 게 아니라 건조기 할 때 넣는 그런 게 있어요. 그거까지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가 두 대네요. 아, 냉장고래.
냉장고?
네.
네, 냉장고가 여기 또 있습니다.
보일러.
네.
보일러가 두 대예요.
네.
면적이 크니까. 네.
나중에 여기 위쪽에다가 추가장 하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수납 부족하시면.
그쵸. 여기까지만 요거 열리게.
열리는 것까지만 감안하셔서.
네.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고.
네. 콘센트가 뒤쪽으로도 있어요.
네.
그래서 다리미 하실 때 연결하셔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스탠드형 다리미판 이거 하나 이렇게 해서, 그쵸? 안 쓸 땐 접어서 놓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다 이제 옷공 하나 걸어서, 그죠?
그러네. 바로 걸고.
사이즈 잘 나왔어요.
네. 전동 행거 달고.
아, 전동 해머도 좋겠네요. 이렇게 수납은 이렇게 맨 위부터 이렇게 쭉 수납이 충분합니다.
네. 요 위로는 배관 안 지나가겠죠? 예전에 이거 달다가 뚫어가지고 <laughs> 네, 위에서 이제 세탁기 돌리면 뚝뚝 떨어졌어요.
그거 설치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거는.
그리고 공용욕실.
그리고 2층 공용욕실.
네.
1층하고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는데요?
그렇죠.
붉은 색깔 이렇게 해서 헥타곤 타일 마감해 주셨고, 이렇게 해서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밑에 층하고 같은 자재를 사용했고요. 변기는 이쪽으로 위치해 있고 상부장도 이렇게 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 타일하고 색깔 맞췄네요. 그쵸?
그러네요.
네. 3m 14.
깔맞춤.
네. 3m 33에 붙박이장 3칸. 그냥 침대랑 책상만 있으면 자녀방이네요.
그렇죠.
네.
시스템 에어컨.
에어컨.
와, 근데 진짜 수납 많아요.
그쵸? 네. 작은 방 자녀분 수납 모자라시면 아까 저쪽 활용하시면 돼요. 그쵸?
그렇죠. 개조로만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되니까.
네. 세탁하고 엄마가 이제 자녀 방 안까지 안 갖다 주고 그냥 저기다 갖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알아서 찾아가라.
각 층마다 알아서.
네. 네. 마지막 3층 공간.
3층 공간.
네.
자, 3층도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남의 집이에요.
남의 집이죠. 조명도 앤티칸이 좀 이쁘네요.
찾았습니다. 뭐 키나 끄나 똑같네요. 지금 서쪽이 이쪽이라서 지금 창이 길잖아요.
그러게요. 네.
해가 잘 들어오고 있어요. 밑으로 이제 붙박이 같은 거 해서 수납하시면 되시고, 아, 저기 있네요. 네.
있네요. 수납장.
네. 여기도 있고, 지금 기역자로 싱크대도 들어와 있어요.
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냉장고까지.
귀여운 냉장고.
네. 음료수, 소주, 와인, 네.
맥주. 아, 전 맥주.
콜라, 네.
<laughs> 나중에 와인셀러도 따로 옆에다가 하나 배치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냉동은 안 되는 거죠? 얼음은 밑에서 갖고 올라와야 되겠다.
뭐 제빙기 하나 놓으면 되죠.
아, 제빙기.
네.
네.
이거 좋잖아요, 뭐.
네. 그 옥상 테라스 공간.
자, 이 옥상 테라스를 보려고 1층부터 지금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 태양열.
태양광.
태양광 패널 좀 위쪽에 설치가 돼요.
태양열 아니고 태양광이죠?
네, 태양광이죠.
네.
열로 하는 게 아니라 광으로 하는 거예요.
네.
자,
시원하네요. 바로 옆에가 명문세가네요.
엄청 시원해요.
<laughs> 네.
그렇죠. 옆에가 명문세가 라인이에요. 이렇게 다 지금 보시면은 저 건너편 빼고는 이쪽으로는 지금 다 단독, 전원 뭐 이런 주택들이 모여 있죠.
쌍둥이 집이 바로 요거였는데 얘는 팔렸어요. 그렇죠?
네, 나갔어요.
나왔고 요거 하나 13억 7천?
7천?
저기 연면적 한 200평짜리 집도 하나 있대요.
아, 그거는 나중에 안내해드릴게요.
네, 뒤로. 네. 전 나중에 이제 다 오픈하면은 촬영해서 올려드리고요. 해당 세대는 13억 7천.
네.
네. 1, 2, 3층 뭐 다락으로 허가 난 거지만 이제 층고도 잘 나왔고 마당도 프라이빗하고.
그렇죠.
언덕은 요 집 저기서 한 40m 될까요? 30m?
30m는 넘죠. 40m에서 50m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저 밑에서 걸어왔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편의점 있고 버스 정류장 바로 있고, 서현까지 바로 가죠?
네.
네.
바로 가죠. 버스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알겠습니다. 네. 그 신현 자리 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중학교까지.
네.
네. 근데 뭐 거의 버스 이용은 안 하시고 뭐 자차 이용하시겠죠?
자녀분들이 있으면 혹시 모르니까. 네.
그쵸. 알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지금 요 라인으로 물건이 많이 있네요. 저 보여드릴 거 많아요.
지금,
옆에 라인도 있고, 지어지고 있고, 이제 뭐, 이제 오픈 막 하려고 하는 현장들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넘어가서도 있어요.
아이, 뭐야. <laughs> 현장은 한 40, 50개 돼요.
엄청 많아요.
근데 원하시는 걸 저희가 이제 딱 이제 맞춤 투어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뭐 찾으시려는 뭐 금액대랑 이사 시기랑 뭐 이런 형태 같은 거 알려주시면은 그거에 맞게 하루에 3개, 4개 그 이상 보시면 헷갈리시니까 한번 나오셨을 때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신현 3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이었고요. 좀 프라이빗한 생활로 이렇게 마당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